선생님께서 어, 이건 내 작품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제 언론을, 언론에 이렇게 그 천경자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보도가 되면서 그게 이제 일제히 이제 다른 신문에도 이제 기사화가 되고 이제 크게 문제가 되기 시작한 거죠. 진위를 둘러싼 논란이라는 거죠. 진위를 둘러싼 논란이 결국 균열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 에, 이제 미인도가 이제 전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카이브 전시라고 하는 것은 그런 논란을 이제 보여주는, 미, 그간에 여태까지 있었던 그 미인도를 둘러싼 논란을 보여준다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단지 그 미인도가 진짜냐 가짜냐 이런 어떤 논란에서 이제 좀 벗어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제 물론 그 논란이 무의미하거나 뭐 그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오히려 미인도라는 것을 망치로 생각을 한다면 그 망치가 우리한테 전해줬던 그런 균열을 조금 더 고개를 돌려 시선을 돌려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우리는 과연 이 작품을 통해서 작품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정통성이라는 것은 누가 결정하는 것이고, 그게 우리 미술관을 포함한 제도라든지 화랑협회라든지 또는 전문가들 또는 대중들이 어떻게 그걸 믿고 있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과연 이 정통성이라는 것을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다양한 정말 흥미로운 담론들이 생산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거기에 너무 어떤 진짜냐 가짜냐 이런 아주 표면적인 그런 그 사실에 너무 매여 있다 보면 오히려 그 더 중요한 균열을 놓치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마지막 말미에 그 미인도를 전시에 포함시키게 되었습니다.